안녕.
하이.
오늘 가평 오 고개인가요? 이 고개인가요?
가평 오 고개.
북면 생활, 생활형 국민체육센터에 주차를 하면 좋아요.
오늘 화악산 열심히 탈 거잖아.
아, 근데 화악산은 클립? 미쳤다. 띠로리.
어허.
진짜로?
어떡하냐.
에이, 뻥치지 말고 빨리 클리시 빨리 꺼내.
진짜.
진짜 없어. 안, 안 챙겼어?
내가 어떻게 챙겨 신발 두 개를. 나 이미 그때도 손이 가득 찼었는데.
아, 나 아찔한데?
진짜 아찔해, 어떡해.
아, 누가 차려, 누가 차려.
여기
오빠 신발 뭔데?
신발, 신발, 신발 이거?
아니 뭐 타,
크록스네.
크록스 뭐.
타, 타면 타긴 타지.
와, 크록스 진짜 잘 간다.
오늘 화악산 피알 가나?
아니, 피알 말고 파워 피알이요.
파워 피알?
네, 기록은 말고요. 빼야지, 오빠. 오빠 가. 나 포기.
안 돼, 안 돼!
안돼 안돼.
포기가 어딨어? 여기까지 왔는데, 다 왔는데.
아이고, 아이고, 왔어, 왔어.
안 돼! 아, 끄면 어떡해.
타임에 종료하고 갑니다.
다리 안 풀렸나 봐. 다음 고개를 도전하겠습니다. 아, 다리가 왜 이렇게 아프지? 아.
경원이가 빨리 갔지. 경원이가 빨리 갔지.
아니, 크록스 잘 타네.
와, 탕탕탕 걸으면서 누가 올라오나 해서 나는 성준.
어, 근데 그거 성준 쟀나?
아니, 그 다음 고개 뭐냐고. 그 다음도 한 십.
실내 고개?
성준이가 빵꾸 난 거야?
어. 그 다음 고개에서 열심히 타야겠다.
근데 그 다음 거는 이십 분짜리는 십오 분?
그지? 아, 이게 딱 좋. 저는, 저는 오늘 고개, 모든 고개를 다 도전.
어떻게 된 거야? 화악산.
<laughs> 나, 나 화악산에서 이렇게 논 적이 있었던가?
화악산 어떻게 된 거야? 없지.
그니까.
중간도 못 갔어.
어, 아예 그냥 중간이 뭐야, 오빠.
중간이 뭐야? <laughs> 일 점 오 킬로미터 갔나?
그냥 십 분 하고 끝났어.
뭐 남, 남산 탔어요? 남산?
<laughs> 아, 부, 부가, 부가.
남산 여기 화악산이야. 어, 여기 북악이야.
부가.
남산 여기 화악산이라고.
아, 저 민수 오빠 있으니까 타기가 싫은 거야.
핑계, 핑계네.
맞아. 어, 추워.
수피령에서, 수피령에서 박살내.
근데 지금이 하오라며, 하오.
아니,
이제,
실내
실내고개라고요,
아, 실내.
고개.
저기요.
어, 몇 번을 얘기해야 되는 거? 이천만 번 얘기해야 돼.
이 두 번째가 실내? 세 번째가 하오.
실내, 실내, 실내.
아니, 수피령.
아.
어. 지훈이 영원, 영원히 말해야지.
영원히 할 거야. 무슨 일이야? 다 파워젤을 먹고 있어, 지금. 무슨 일이야? 어, 뭐, 뭐 이렇게 다 먹어?
파우지 안 먹어?
지금.
하긴 뭐 먹을 한 게 없으니까 안 먹.
어, 한 개 없어도 안 먹어도 돼, 나는.
나 진짜 한 거 없어도 진짜 안 먹어도 돼.
여자들이랑.
여자들이라.
아, 너무 추워요. 으, 얼음 뒤질 것 같아.
아, 너무 추워, 너무 추워.
샤워를 어떻게 해, 추워서.
갑시다. 아, 저
성지 화장실 간다. 시작했다고? 그럼 그냥 가자, 오빠 열심히. 자, 왼쪽 갈게요. 가자.
화이팅!
시작 언제 했대?
그러니까. 뒤에서 옆에서부터 시작인 거. 벌써 시작이야? 어, 저기는 아, 가는 거야?
아,
무슨 의미로 가는 거야, 재현아?
그냥.
이제 한 삼, 사십 퍼센트 정도 왔어. 할 수 있어. 얼마 안 남았다. 이제 알지? 저기 저기 끝이야. 자, 이십 초만. 좋아. 마지막 십 초. 끝까지, 끝까지.
아. 크록자, 크록자 좀만 왼쪽으로. 네네, 좋아요. 하나, 둘, 셋.
아재, 아재는 따봉이지.
따봉! 자, 다 같이 따봉! 하나, 둘, 셋.